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포스코와 현대제철이 이 분기 역대급 분기 성적표를 내놓을 전망입니다. 십칠 일 금융정보업체 에프엔가이드에 따르면 연결 기준 영업이익 컨센서스 포스코 이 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구백오십팔 퍼센트 증가한 일조 칠천칠백오십팔억 원, 현대제철은 전년 동기 대비 이천팔백팔십 퍼센트 증가한 사천백칠십삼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포스코가 컨센서스를 달성하면 이천십일 년 이 분기 영업이익 일조 칠천사백육십억 원 이후 십 년 내 최대 영업이익을 내는 것입니다. 특히 미래에셋, 키움증권, 현대차증권은 포스코가 이조 원 이상 영업이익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철강 최대 호황이었던 이천팔 년 삼 분기 영업이익 일조 구천팔백삼십억 원을 넘어 역대 최대 분기 영업이익을 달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현대제철도 컨센서스대로라면 이천십오 년 이 분기 이후 육 년 만에 영업이익 사천억 원대를 기록하게 됩니다. 포스코와 현대제철은 지난 일 분기에도 각각 일조 오천오백이십사억 원, 삼천삼십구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했습니다. 이 같은 추세는 올 하반기까지 무난하게 이어질 전망입니다. 에프엔가이드는 포스코의 올해 연간 영업이익 컨센서스를 전년 동기 대비 백육십구 퍼센트 증가한 육조 사천칠백팔십칠억 원으로 전망했습니다. 현대제철의 연간 영업이익 컨센서스도 전년 동기 대비 천팔백오십일 퍼센트 증가한 일조 사천이백사십팔억 원입니다. 실적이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 이유는 풀가동을 해도 수요를 못 따라가는 높은 철강 수요로 인해 글로벌 가격 인상 추세가 반영됐기 때문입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확산으로 전 세계 경기가 살아나면서 자동차, 조선, 건설 등 전방산업의 철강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상반기 저가 중국산 철강재와 일본산 철강재가 대거 유입됐던 것과 달리 올해는 국내 철강재 가격보다 국제 가격이 높아 수입량도 줄어들 전망입니다. 포스코의 공장 가동률은 지난해 이 분기 코로나십구 여파로 칠십칠 퍼센트까지 떨어졌지만 올해는 풀 가동을 해도 수요를 충족시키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원자재인 철광석 가격이 역대 최고치를 찍었지만 수요가 넘치다 보니 철강재 가격 인상폭이 더욱 컸다는 것이 업계 설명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톤당 육십오에서 칠십만 원이던 후판 유통가격은 지난달 백이십만 원 안팎까지 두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후판 가격이 톤당 백만 원을 넘어선 것은 이천십일 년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철근 유통가격은 올해 초 칠십만 원대에서 지난달 구십만 원대를 돌파한 데 이어 최근 백삼십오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열연강판도 올해 들어 육 개월 연속 인상되었습니다. 지난 몇 년간 동결되거나 인하되었던 조선 후판과 자동차 강판 가격 협상도 철강업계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올해 상반기 조선 후판 가격 협상은 톤당 십만 원 안팎 수준에서 올리는 것으로 합의되었습니다. 현대기아차와 자동차용 강판 가격도 사 년 만에 톤당 오만 원 인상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자동차 강판 인상분은 지난 사월 공급 물량부터 소급 적용된다고 합니다. 자동차, 조선, 건설 등 대형 실수요 기업 대상으로 직거래가 칠십 퍼센트 전후를 차지하는 철강업계 특성상 수익성이 크게 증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포스코와 현대제철은 자동차 강판이 전체 생산량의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현대제철은 생산한 자동차 강판의 대부분을 현대기아차에 납품하고 포스코는 십 퍼센트 내외를 납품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현대제철이 생산하는 봉형강도 국내 건설용 수요가 많은 상황입니다. 철강업계 관계자는 국내 건축용 수요와 에스오씨 수요가 많은 상황이라며 특히 철근 같은 경우 대부분이 내수용인데 수요가 많아지고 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다른 철강업계 관계자는 수요가 넘쳐 풀가동을 하다 보니까 원가가 떨어져서 고정비 감소 효과도 있을 것이라며 수익성이 많이 개선되고 제품 인상분이 적용돼 영업이익이 확대될 것으로 전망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 오늘의 핫 포인트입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확산으로 조선, 자동차, 건설 등 전방산업에 걸쳐 철강 수요가 급증하면서 공장을 풀가동해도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가운데 포스코가 역대급 분기 영업이익을 기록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철강 제품 수급이 부족해 공급 주도의 시장이 당분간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